윤석열이 얘기한 것처럼 당당하게 뭐 TV에 나와서는 그렇게 말도 잘하면서 수사기관에 가서는 또 왜 말을 안 하겠다고 하는 건지. 그리고 지난 뭐 부산 주말 보니까 부산에 있는 박수영 의원이었나요?
아, 예, 예, 예.
네, 그분이 뭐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는 것이 아니냐, 방어권이라는 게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만약 윤석열이 방어권을 행사할 것 같으면 대통령 직위를 내려놓고 해라. 일반 개인들에게는 방어권이 굉장히 소중하게 보호돼야 되지만 그 직위를 갖고 있는 사람이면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. 무죄 추정 원칙 뒤에 숨어서 이렇게 비겁하게 나설 것 같으면 그 직을 내려놔라. 그 직에서 계엄을 선포했고 자기가 당당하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면 무죄 추정 원칙을 주장하지 말고 나와서 당당히 얘기를 해라. 그리고 사법적 판단을 받아라. 왜 변호인 선임까지는 좋습니다. 근데 변호인 선임을 떠나서 더 나아가서 이 절차를 지연하려고 하는 것은 아직까지 남아있는 자기 지지자들도 아마 떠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스스로 만들고 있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이 돼요.